드디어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의 최첨단 무기 K9 자주포의 최신형 개량형인 K9A2가 영국 런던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번에 영국에 도착한 K9A2는 영국군이 국방장성들이 직접 발사 시험과 동시에 여러가지 첨단 장비들을 작동해볼 예정인데요. 영국 정부가 대한민국의 K9A2 자주포를 구입하겠다는 의사를 내비쳤다는 소식은 한국을 아시아 지역에서 진정한 동맹 파트너로 인식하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영국 역시 함께 K9을 도입해 가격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영국 입장에서는 한국의 K9을 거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한화 디펜스는 영국의 MFP 자주포 보유 사업에 완전히 무인화된 자동화 포탑과 함께 복합소재 고무궤도와 원격 사격 통제 체계 등이 탑재된 최신형 K9 모델을 제안했습니다. 현재 영국 정부는 구형 자주포를 교체하기 위해 총 300대의 차세대 자주포 도입 사업을 벌이고 있으며 가격이나 성능 면에서 모든 것을 비교해봤을 때 한국의 K9 자주포가 확정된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한화디펜스 대표이사는 영국뿐만 아니라 중동과 아시아에서도 한국의 K9 자주포를 지속적으로 요청하고 있다며 세계 각국의 군장성들에게 K9A2 자주포를 경쟁력 있는 무기로 각인시켜 스마트 솔루션과 함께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대한민국 방산 수출을 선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9A2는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량을 완료한 K9 자주포의 최신 업그레이드 모델입니다. 100% 무인화, 자동으로 포탄과 장약이 장전되는 자동화 포탑이 탑재돼 분당 발사 속도가 대폭 증대되고 탑승 병력은 줄어드는 것이 특징인데요. 또한 한화디펜스는 지난 2016년부터 ADD와 함께 화력이 2배 이상 증대된 K9A2 자주포의 고반응화포 연구개발을 착수해 지난해 8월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끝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우리 군이 자주포 사양을 추가로 도입한다면 이 수량만으로도 1000대 이상의 K9이 생산됩니다. 당연히 규모의 경제가 가능해지고 수천 대의 자주포를 교체해야 하는 미국 역시 관심을 가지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만 된다면 우리나라의 자랑스럽고 훌륭한 K9 자주포는 서방권의 표준 자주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드디어 2022년 폴란드에 이어서 영국까지 한국산 명품 무기 K9A2 자주포를 구매하려는 상황이 펼쳐졌는데요. 지금 와서 돌이켜본다면 과거부터 한민족은 대포를 중요시하던 포병의 민족으로 불리던 민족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굉장히 중요한 전쟁 역사 속에서 포병은 전투 상황을 완전히 뒤집어버릴 정도로 엄청난 화력을 보여줬으며 현대시대에 들어서도 여전히 포병의 화력은 전장의 종결자로 불리고 있죠. 한국산 포탄 기술의 향상과 탄도학의 발전은 포병의 유효 사거리를 획기적으로 개선시켜 주었고 과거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초장거리에서 적군을 순식간에 타격할 수 있게 지속적인 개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민족의 핵심 군사체계 포방부의 의지를 이어받은 대한민국은 K9A2 자주포를 개량한 뒤 영국과 폴란드는 물론 전 세계 각국에 수출해 한국산 명품 무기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만들었으며 머지않은 미래 한화디펜스는 이러한 한국의 K9 자주포를 더욱더 강력하게 만들기 위해서 세계 1위 성능을 가진 K9A3 자주포로 업그레이드한다는 계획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우선 K9A3 자주포가 사용할 포탄은 한국산 제트노즐 엔진이 장착된 활공 미사일 유도포탄으로 150km 이상의 사거리를 가진 포탄형 로켓과 장거리 확산탄 기술을 독자적으로 확보할 예정입니다. 과거부터 끝없이 발전해온 강대국 한국의 미사일 기술력과 포탄 기술력이 마침내 결합하는 순간이며 제트노즐 엔진을 장착한 미사일 활공 포탄이라는 초장거리 사거리를 가진 신무기를 탄생시켰습니다. 기존 K9 자주포가 사용하던 K307 포탄은 최대 40km 사거리 내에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었고 최근에 개발이 완료되어 K9A1 자주포에 탑재된 K315 포탄은 유효 사거리가 54km로 증가해 미국산 엑스칼리버 포탄의 성능을 가볍게 뛰어넘는 포탄을 한국군이 보유할 수 있게 되었죠. 그러나 한민족은 포병을 가장 중시하던 포병의 민족이라는 말처럼 54km의 사거리와 화력에 절대로 만족하지 못하고 사거리와 명중률을 극한으로 끌어올린 세계 최강급 포탄을 원했으며 한국군의 조건을 만족하는 형태로 개발 중인 것이 K315 포탄의 기술력을 응용시킨 차세대 미사일 활공포탄입니다. 미사일 활공포탄은 현무 미사일처럼 로켓 엔진을 포함해 GPS 목표 타격 시스템, 베이스 브리드 확산탄을 포탄에 모두 집어넣어 버렸습니다. 이것은 마치 현무 미사일의 소형화 과정을 보는 느낌이군요. 국방부는 로켓 모터의 추력으로 최대 사거리 150km 안에 포함된 적군을 공격할 미사일 포탄을 개발 목표로 삼았습니다. 미사일 활공 포탄이라는 이름 그대로 K9A3 자주포에서 발사하는 포탄은 축구장 네 곳을 완벽히 초토화시키는 폭발 범위와 전차의 윗면 장갑을 뚫어버릴 정도의 관통력을 뛰어넘어 3분 안에 22발을 연속 발사해 한 발당 현무원 미사일 정도의 파괴력으로 적군에게 지옥을 선사할 것입니다. 현무원 미사일이 개발된 1980년대에 비해 한국산 미사일과 포탄의 기술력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확실하게 깨닫게 해주는 성능이군요.
차세대 미사일 활공포탄은 2020년대 후반기에 개발이 완료된 후 본격적으로 한국군에 배치될 예정이며 배치 규모는 약 4만 발로 예측 웬만한 국가의 군사기지와 병력들을 전부 초토화시킬 수 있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한화디펜스에 따르면 절대 오차가 없는 초정밀 명중률을 보장하게 된 차세대 155mm 주포를 K9A3 자주포에 장착해 사격 명령 접수 시 20초 안에 첫 발을 발사하고 3분 안에 22발을 발사하는 괴물 같은 지속화력을 보유하게 되며 주엔진이 파손되거나 고장나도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보조동력 장치를 장착한 뒤 추가 장갑으로 국내에서 개발한 초경량 고강도 강철 장갑이 K9A3 자주포의 차체를 보호할 것입니다. 또한 미래전장에서 가장 핵심적인 무인화와 사격 자동화를 통해 인력 손실 없는 원격 조종 전투로봇처럼 개량하는 게 K9A3 자주포의 핵심 목표이며 2021년 10월 누리호 로켓으로 궤도에 띄워올린 군사위성은 K9A3 자주포의 디지털 지도를 실시간으로 제공하고 사격 목표 지정과 위험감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K9A3 자주포를 서포트하게 될 것입니다. 자주포는 산업혁명 이후 발달된 기술과 자원을 바탕으로 혁신적 발전을 지속적으로 거듭했으며 2차 세계대전 이후에도 포병의 화력은 여전히 전장을 지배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고대부터 현대까지 화포의 성능은 전쟁에서 전략적 우위를 보장해준 화력의 무기인 것이죠. 2030년대에 개발이 완료될 K9A3 자주포는 대한민국을 든든히 지켜줄 핵심 무기로서 자리매김하게 되며 우리나라 최초의 사거리 150km 자주포가 한민족이 꿈꾸는 영원한 자주국방을 현실화시킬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알림 설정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